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요즘에 가을이라서 단풍놀이도 가고 좀 휴식을 취하고 놀러 다녔습니다. <laughs> 아유, 그래서 꽃들이 막 가을이 되니까 더 예쁘게 많이 피었습니다. 이거는 인디언베리 너무 많이 이렇게 피었죠. 아유, 많이 피었습니다. 번식이 너무 잘 되고 물을 좋아하고 풍성하게 이렇게. 이거는 화분에 이렇게 심었고, 화분에 이렇게 심은 거고, 땅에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땅에 있는 거는 잎이 확실히 파랗습니다. <laughs> 이렇게 파랗게 싱싱하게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이거는 노지 월동을 시켜 보려고, 이렇게. 이 솔채는 땅에서 씨가 떨어져서 하나씩 하나씩 꽃을 피워주고 있네요. 이 솔채 이렇게 천일홍이 진짜 예쁘게 피네요. 네, 많이도 피었습니다. 여우꼬리도 <laughs> 여기 좀 보세요. 아이고, 기특한 여우꼬리가 이렇게 많이도 피었습니다. 키가 조금 크게 올라가는 게 이거는 흠이네요. 이렇게 예쁘게. 요것도 참 꽃을 많이도 오래까지 피워주는 숙근 사루비아 오래까지 꽃을 피워줍니다. 요 꼬리하고 같이 이렇게 화이트 캔디도 꽃을 어찌나 오래 피워주는지 노시 활동도 잘하고 그렇답니다. 올해 저는 처음 키워봅니다. 단풍 들고 있는 우리 백화등, 아, 이쁘죠. 이렇게 많이 들었습니다. 이거 목대 좀 보세요. 예쁘죠? 이렇게 참 예쁘게도 들었습니다. 이 아이들도 이렇게 단풍 드는 거 좀 보세요. 소사나무, 이거는 장수매가 꽃이 요렇게 피고 있습니다. 우리 장수매, 이런 사계절 꽃을 피는 장수매죠. 이렇게 소사나무 너무 예쁘죠? 정말로 뿌리가 이렇게 돌에 딱 앉아있는 모습 보세요.
장미봉선화 이렇게 꽃을 계속 피우고 있고 늦게까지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는 장미봉선화, 지는 이렇게 작아가 땅에 붙어갖고 땅에 붙어서 이렇게 피우고 있습니다. 아직도 계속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삼립국화 외성종, 여기도 이렇게 계속 꽃을 올리고 있죠. 아유, 꽃 진 것도 이렇게 두고 있습니다. 아까워서 <laughs> 씨가 될라나 해서 빨리 잘라줘야 밑에 또 꽃을 이렇게 피우는데 이렇게 너무 예쁘죠. 여기 체리 세이지가 투톤으로 또 이렇게 피우고 있습니다. 이것 좀 보세요. 모두 투톤으로 이렇게 화분에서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조금 큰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었고, 큰 화분에다가 날씨가 추우니까 투톤으로 이렇게 피네요. 아유, 이렇게 피우고 있습니다. 요거는 작은 화분에다가 또 이렇게 심었죠. 여기도 이렇게 작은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갖고 예쁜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유, 여기 요 화분이 작아요. 이 화분이 이렇게 작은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었습니다. 그래요. 이렇게 꽃을 아름답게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풍성하게 이렇게 피고 있네요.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요 꼬리도 아유 쉼없이 이것도 피워주죠. 1년 내내 꽃을 피워줍니다. 여기도 이게는 많이 번식을 해요. 여기도 이렇게 많이 번식을 하고 많이 뻗어나가면서 번식을 합니다. 참 기특한 아이죠. 꽃이 정말 오래가고 번식 잘하는 게 참 좋죠. 우이엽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죠. 이렇게 가지가지 꽃대를 올리고 피우고 있고, 이거는 꽃향기 야생화에서 데려온 이 우이엽인데, 아유, 이건 이렇게 꽃대를 올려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작년에서 데려온 우이엽 두 개인데 작년에 꽃을 안 받고 올해 처음 꽃을 이렇게 피워줍니다. <laughs> 올해 처음 꽃을 피워주는데, 아, 요거는 이제 올해 데리고 온 아이가 이렇게 꽃을 보여주죠. 빌리지 셰프는 어쩌나 꽃이 오래 갑니까? 빌리지 셰프 거미가 다 하나 앉아 있습니다. 여기 향기가 약간 납니다. 꽃이 오래 가죠. 한 20일 가네요. 지금 20일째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가을에는 꽃이 조금 다 대부분 오래 가는 것 같아요. 그죠? 오래 갑니다. 날씨가 추우니까 좀 오래 갑니다. 또 영하로 내려가면 안 되죠. 낮에는 아침 온도는 한 15도, 낮 온도는 25도 이리 됩니다. 여기도 유리호프스입니다. 유리호프스가 이렇게 꽃을 풍성하게 이렇게 피우고 있습니다. 이 항아리가 예뻐요. 항아리에 있으니까 확실히 예쁩니다. 홍정우인데 홍정우가 이렇게 꽃대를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이 꽃을, 이것도 꽃 향기 야생화에서 주문한 꽃인데 이거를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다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어떤 꽃이 될지 저도 굉장히 기대됩니다. 처음 키워보기 때문에 봄에 이게 데려온 홍정우인데 굉장히 키가 커서 키를 다 잘랐죠. 여기 땅에다가 이렇게 심었는데 작은 거 요렇게 작은 아이였는데 키가 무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잘라줬어요. 근데 이게 노지 월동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노지 월동이 안 되고 그렇다 해서 이대로 둘까 땅에 파내서 화분에 옮겨야 되나 고민 중에 있습니다. 이게 이제 노지 월동이 안 된다고 해서 그렇거든요. 대머루가 꾸준히 꽃을 이렇게 피웁니다. 이렇게 색깔이 새파랗죠? 이렇게 불분에다가 재작년 아이입니다. 3년 된 대머루인데 <laughs> 색깔이 새파랗죠? 이렇게 너무 잘 크고 있습니다. 완전 대품이 되어 갖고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꽃을 쉬지 않고 피워줍니다. 아유, 너무 예쁜 대머루입니다. 색상이 굉장히 아름답죠. 낑기따루는 아직 꽃 피우고 있습니다. 내가 정말 이 아이 때문에 웃어요. <laughs> 향기도 좋고 우리 구독자님 향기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하지 않습니까? 연탄가리식으로 해서 성공을 했다고 두 번 실패하고 너무 속이 상했는데 연탄가리식으로 하고 이제 그렇게 분갈이 하고 나니까 꽃을 너무 예쁘게 피운다고 너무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다고 그렇게 댓글 주셔요. 꽃을 너무 오랫동안 피워주는, 야, 정말 낑기따루. 이것도 우리 친구가 올 봄에 줬는데 여름부터 꽃이 피어가고 아직까지 이렇게 꽃이 피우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꼭 이거 키워보세요. 저 이거 정말로 적극 추천합니다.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꽃을 오래 피워주는 아이고 정말 사랑스러운 아이입니다. 향기까지 품어주니까 너무 기특한 아이죠. 예. 날씨가 추우니까 꽃 색깔이 너무 진하게 요렇게 핍니다. 란타나. 아, 색깔이 진짜 예쁘죠. 잎이 날씨가 추우니까 이것 좀 보세요. 물이 이렇게 듭니다. 물이 들면서 예쁘게 이렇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아이고, 사랑스럽죠. 정말 사랑스럽습니다. 천인국도 꽃을 요렇게 <laughs> 피워주고 있고 <laughs> 천인국 요렇게 피워주고 있고, 아이고, 이것 좀 보세요. 노란 공이도 이렇게 물이 듭니다. 가쪽으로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네요. 야, 이거 정말 이쁘네요. 구독자님께서 남해에 있는 소소함 그 자체님께 주셨는데 정말 꽃이 이쁩니다. 바닐라 메리골드입니다. 바닐라 메리골드. 꽃이 너무 오래 갑니다. 상당히 오래 가네요. 이게 먼저 피었는데 아직도 이렇게 피고 있고 이렇게 풍성하게 피고 있습니다. 이것 좀 보세요. 이렇게 너무 풍성하게 이렇게 피고 있는데 키가 이거는 작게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늦게 심어 갖고 이래요. 조금 늦게 심어 주니까 참 좋네요. 이렇게 좀 일찍 심어주고 포트에서 좀 늦게 심어주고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보면 진짜 색깔이 아름답습니다. 바닐라 메리골드입니다. 사구에다가 이렇게 분갈이 했습니다. 그랬더니 더 이렇게 싱싱하게 잘 크고 꽃을 많이 피워주고 있고, 이것도 7년 만에 분갈이 했죠. 7년 만에 분갈이 했는데 분갈이 하고 나니까 꽃이 너무 이렇게 아름답게 전부 꽃을 맺고 단풍이 예쁘게 들기 시작하고 있고 꽃도 이렇게 많이 올려주고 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아유, 사랑스럽죠. 사랑스럽습니다. 요렇게. <laughs> 아이고, 예쁩니다. 둥근 끙의 비름입니다. 이렇게 아름답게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멜란포디움 아직도 이렇게 멜란포디움 진짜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죠. 아, 꽃을 참 오랫동안 피워줍니다. 아, 예쁘죠. 이렇게. 이거는 나중에 씨가 떨어져서 나중에 올라온 거고, 이거는 꽃은 내 친구님께 주셔갖고 먼저 주신 게 돼서 요렇게 약간 이제 이렇게 수명을 다해가고 있습니다. 수명을 다해가고 있고, 이건 아직 싱싱하게 이렇게 이제 피고 있죠. 와, 예쁘죠. 이렇게 너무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청하숙부쟁입니다. 너무 아름답게 이렇게 피었습니다. 많이도 이렇게 피었습니다. 와, 예쁘지? 여기까지. 번식을 너무 잘하죠. 번식을 너무 <laughs> 잘합니다. 아유, 이렇게 많이도 피었습니다. 온 뜰을 씨가 떨어져서 많이 납니다. 많이도 피었죠. 아름답습니다. 진짜 색깔이 정말 아름답죠. 와, 많이 이렇게 피었습니다. 이거 없으시면 꼭 키우세요. 아름답게 이렇게 피워주는 노지 활동 잘하고 예쁜 아이입니다. 달리아입니다. 땅에 심어주니까 역시 땅 힘이 좋습니다. 이렇게 많이도 피워주고 있고, 이게 이제 넘어가서 막대기로 이렇게 세워줬는데, 아, 그래, 이렇게 더 예쁩니다. 이렇게 듬뿍 피었습니다. 해국이 이렇게 피었습니다. 해국이 예쁜 색으로 이렇게 예쁜 색으로 이렇게 피었네요. 우리 해국 이것도 오래됐습니다. 와, 너무너무 예쁘죠. 이제 제가 7년째 여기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해국을. 아유, 이것 좀 보세요. 색상이 참 예쁘죠. 너무 예쁜 색으로 이렇게 피었습니다. 참 아름답습니다. 요거는 운남국화. 제가 이거 추천한다 그랬잖아요. 아이고, 이렇게 너무 예쁘게 피었습니다. 오랫동안 꽃을 피워주고 있고, 왔다 갔다 맨날 거치는데도 그래도 아랑곳 안 하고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는 운남국화입니다. 와, 에키네시아 이렇게 새로 꽃대 올려서 이렇게 꽃을 피워줍니다. 에키네시아가 <laughs> 요렇게 여기도 올라오고 있고 여기도 올리고 있고, 이거는 분홍색 겹입니다. 분홍겹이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분홍 구절초가 아이고 요렇게, 와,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분홍 구절초. 아직 흰색은 저기서 꽃이 안 보이고 있고, 분홍만 이렇게 이렇게 피고 있고, 아, 예쁘죠? 색상이 굉장히 예쁩니다. 분홍색으로 이렇게 키가 낮게 또 피워주니까 더 좋네요. 키가 낮아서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토종 미역치가 노란색으로 요렇게 나물이죠. 산나물 참 맛있는 산나물입니다. 노란색으로 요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여기도 이것도 날아다니면서 많이 번식을 합니다. 아이고, 화분에다 이거는 심었고, 이렇게 <laughs> 토종 미역취, 우리나라 토종 야생화입니다. 논두렁이나 밭두렁에 가면 많이 있는 꽃인데요. 이거를 우리 친구가 주더니 친구가 하단에 있는 거를 뽑아서 주더라고요. 그런데 키가 꽃은 안 피고 왜 이렇게 키가 올라가나, 왜 이렇게 올라가나 했는데 이게 토종 미역취가 아니고 외국에서 들어온 꽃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 같은 키가 작은데 이거는 키가 이렇게 큽니다. 이거 미역취인지 확실히는 모르겠는데 제가 볼 때는 외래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꽃이 화려하게 이쁘게 피기는 했습니다. 키가 너무 큰 게 이거는 조금 단점입니다. 키가 너무 커요. 키가 이렇게 큽니다. 키가 큰 게 단점인데 꽃은 참 화려하고 이쁘죠. 이렇게 키가 너무 큽니다. 내 키보다 큽니다. 여기서부터 요렇게 하도 키가 커서 이거 잘라 버리는데 너무 키가 크게 올라가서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여기 좀 보세요. <laughs> 아유, 이게 예쁘죠? 이거 예쁘죠? 이게 여우꼬리가, 와, 이건 정말 예쁩니다. 키가 조금 큰 게 이거는 좀 아쉬워요. 키가 조금 큽니다. 그래도 너무 이렇게 예쁘게, 아, 끝에는 이렇게 분홍색으로 키가 크고 이 꽃도 여기서부터 피어서 올라가지 않습니까? 와, 백여우 꼴입니다. 백여우. <laughs> 이건 이렇게 맨드라미 여우꼬리라 합니다. 아유, 참 이렇게 그래도 예쁘죠. 이렇게 예쁩니다, 여러분. 여기는 보면 이 꽃이 유두백희 안 돼요. 밑에 땅에 딱 붙어 갖고 땅에 붙어서 이제 꽃이 피는데 꽃대가 이렇게 올라와서 핍니다. 그래서 이게 너무 마음에 드네요. 뒤뜰에 있는 거는 막 키가 막 올라오면서 꽃이 피는데 이거는 잎은 땅에 있고 몸체는 땅에 있고 꽃대만 이렇게 올려서 피니까 예쁩니다. 꽃이 오래도 갑니다. 벌써 피었는데 꽃을 오랫동안 유지해 주네요. 이렇게 깨끗하게 유지해 주는데 이렇게 보면 약한 겹으로 피네요. 약한 겹인 듯 이렇게 핍니다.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보면 아유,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이쁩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쁘게 피었죠.
꽃누리 장꽃입니다. 봄에 한번 피고 가을에 또 이렇게 핍니다. 잎은 낙엽이 지면서도 이렇게, 잎은 낙엽이 이렇게 지면서도 이렇게 꽃을 피웁니다. 너무 예쁘죠? 색깔이 예쁘고 향기가 너무 좋아요. 향기가 너무 좋아요. 이거는 절대 땅에 심지 마세요. 온 땅을 장악을 합니다. 절대 땅에 심으면 안 됩니다. 이거는 큰 들이 뭐 1000평, 2000평 이리 되면은 또 심어주면 몰라도 이건 땅에 심을 게 못 돼요. 화분에다가, 큰 화분에다가 심어서 이렇게 꽃을 보세요. 너무 꽃은 예쁩니다. 꽃을 일찍 피고 잘라주고 잘라주고 하면 1년에 3번을 꽃을 피워주는 꽃누리장 꽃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피었죠. 체리 세이지가 무지 많이 피었네요. 와, 진짜 예쁩니다. 이 뒤뜰은 잘 제가 안 오거든요. 그냥 너무다 보고 <laughs> 이렇게, 아이고 많이 피었네요. 너무 예쁘죠. 요즘도 이게 삽목이 잘 됩니다. 이렇게 좀 보세요. 와, 예쁩니다. 이게 작년에 11월 달에 등산 갔다 오다가 이웃 담에 있길래 가지 하나 끊어주세요 했더니 마음껏 끊어가세요 하셔갖고 가지 하나 끊어와서 삽목을 11월 달에 삽목을 해서 살려갖고 이른 봄에 여기다 심었습니다. 그랬더니 요렇게 풍성하게 잘 됩니다. 11월 달에도 됐으니까 지금도 삽목하면 되죠. 10월 달에도 잘 됩니다. 너무 예쁘게 이렇게 아름답게 피었습니다. 굉장하죠. 이렇게 담아 보았습니다. 한절기에 건강 조심하시고 날마다 복된 날 되세요.